레위기 13장입니다. 레위기 13장. 레위기 13장 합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사람의 피부에 무엇이 돋거나 딱지가 앉거나 색점이 생겨서 그 피부에 문둥병같이 되거든 곧 제사장 아론에게나 그 자손 중 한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부의 병을 진찰할지니 환처의 털이 휘어졌고 환처가 피부보다 우묵하여졌으면 이는 문둥병의 환처라. 제사장이 진단하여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이요, 피부에 색점이 희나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털이 희지 아니하면 제사장은 그 환자를 7일 동안 금고할 것이며 7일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그의 보기에 그 환처가 변하지 아니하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이 그를 또 7일 동안을 금고할 것이며 7일 만에 제사장이 또 진찰할지니 그 환처가 엷어졌고 병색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피부병이라. 제사장이 그를 정하다 할 것이요 그는 옷을 빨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그러나 정결한 여부를 위하여 제사장에게 보인 후에 병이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에게 다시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병이 피부에 퍼졌으면 그를 부정하다 진단할 것이라. 이는 문둥병이니라. 사람에게 문둥병이 들었거든 그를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피부에 흰 점이 돋고 털이 휘어지고 거기 난육이 생겼으면 이는 그의 피부에 오랜 문둥병이라. 제사장이 부정하다 진단할 것이요 그가 이미 부정하였은즉 금고하지는 않을 것이며 제사장이 보기에 문둥병이 그 피부에 크게 발하였으되 그 환자의 머리부터 발까지 퍼졌거든 그가 진찰할 것이요 문둥병이 과연 그 전신에 퍼졌으면 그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다 휘어진 자인즉 정하거니와 아무 때든지 그에게 난육이 발생하면 그는 부정한즉 제사장이 난육을 보고 그를 부정하다 진단할지니 그 난육은 부정할 것인즉 이는 문둥병이며 그 난육이 변하여 다시 휘어지면 제사장에게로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를 진찰하여서 그 환처가 휘어졌으면 환자를 정하다 할지니 그는 정하니라. 피부에 종기가 생겼다가 나왔고 그 종처에 흰 점이 돋거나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생겼으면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그는 진찰하여 피부보다 얇고 그 털이 희면 그를 부정하다 진찰할지니 이는 종기로 된 문둥병의 환처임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거기 흰 털이 없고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엷으면 제사장은 그를 7일 동안 금고할 것이며 그 병이 크게 피부에 퍼졌으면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진단할지니 이는 그 환처임이니라. 그러나 그 색점이 여전하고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이는 종기 흔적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진단할지니라. 피부를 불에 데었는데 그 된 곳에 불그스름하고 희거나 순전히 흰색 점이 생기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색점의 털이 희고 그 자리가 피부보다 우묵하면 이는 화상에서 발한 문둥병인즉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할 것은 문둥병의 환처가 됨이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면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얇지 아니하고 빛이 옅으면 그는 그를 7일 동안 금고할 것이며 7일 만에 제사장이 그를 진찰할지니 만일 병이 크게 퍼졌으면 그는 그를 부정하다 진단할 것은 문둥병의 환처임이니라. 만일 색점이 여전하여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빛이 옅으면 화상으로 부은 것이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할 것은 이는 화상의 흔적임이니라. 남자나 여자의 머리에나 수염에 환처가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환처가 피부보다 우묵하고 그 자리에 누르고 가는 털이 있으면 그는 그를 부정할 것은 이는 옴이라 머리라 수염에 발한 문둥병이니라. 만일 제사장이 보기에 그 옴의 환처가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없으면 제사장은 그 옴 환자를 7일 동안 금고할 것이며 7일 만에 제사장은 그 환처를 진찰할지니 그 옴이 퍼지지 아니하고 그 자리에 누른 털이 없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거든 그는 모발을 밀되 환처는 밀지 말 것이요 제사장은 옴 환자를 또 7일 동안 금고할 것이며 7일 만에 제사장은 그 옴을 또 진찰할지니 그 옴이 피부에 퍼지지 아니하고 피부보다 우묵하지 아니하면 그는 그를 정하다 진단할 것이요 그는 그 옷을 빨지니 정하려니와 깨끗한 후에도 옴이 크게 피부에 퍼지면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과연 옴이 피부에 퍼졌으면 누른 털을 찾을 것이 없이 그는 부정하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옴이 여전하고 그 자리에 검은 털이 났으면 그 옴은 나았고 그 사람은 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정하다 진단할지니라. 남자나 여자의 피부에 색점 곧 흰 색점이 있으면 제사장은 진찰할지니 그 피부에 색점이 부스럼하면 이는 피부에 발한 어루러기라 그는 정하리라. 누구든지 그 머리털이 빠지면 그는 대머리니 정하고 앞머리가 빠져도 그는 이마 대머리니 정하니라. 그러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에 희고 불그스름한 색점이 있으면 이는 문둥병의 대머리나 이마 대머리의 발함이니라. 제사장은 그를 진찰할지니 그 대머리에나 이마 대머리에 돋은 색점이 희고 불그스름하며 피부에 발한 문둥병과 같으면 이는 문둥 환자라. 부정하니 제사장은 그를 부정하다 확실히 진단할 것은 그 환처가 그 머리에 있음이니라. 문둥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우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 밖에 살지니라. 만일 의복에 문둥병 색점이 발하여 털옷이나 베옷이나 베나 털의 날에나 씨에나 혹 가죽에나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에 있되 그 의복에나 가죽이나 그 날에나 씨에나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에 병색이 푸르름하거나 붉으면 이는 문둥병의 색점이라. 제사장에게 보일 것이요 제사장은 그 색점을 살피고 그것을 7일 동안 간직하였다가 7일 만에 그 색점을 살찌니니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가죽에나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졌으면 이는 악성 문둥병이라. 그것이 부정하니 그는 색점 있는 의복이나 털이나 베의 날이나 씨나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을 불살지니 이는 악성 문둥병인즉 그것을 불사를지니라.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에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제사장은 명하여 그 색점 있는 것을 빨게 하고 또 7일 동안 간직하였다가 그 빤 곳을 볼지니 그 색점의 빛이 변치 아니하고 그 색점이 퍼지지 아니하였으면 부정하니 너는 그것을 불사르라. 이는 거죽에 있든지 속에 있든지 악성 문둥병이니라. 빤 후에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이 옅으면 그 의복이나 가죽에서 그 날에서나 씨에서나 그 색점을 찢어버릴 것이요 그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에 색점이 여전히 보이면 복발하는 것이니 너는 그 색점이 있는 것을 불사를지니라. 네가 빤 의복의 날에나 씨에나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에 그 색점이 벗어졌으면 그것을 다시 빨아야 정하리라. 이는 털옷이나 베옷이나 그 날에나 씨에나 무릇 가죽으로 만든 것에 발한 문둥병 색점에 정하고 부정한 것을 단정하는 규례니라. 아멘. 부정함이 없는 공동체, 오늘 효와 행복 제목입니다. 13장 46절 핵심 구절입니다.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즉 혼자 살되 진 밖에 살지니라. 아멘. 레위기 13장과 14장에는 제위하는 정결과 부정에 대한 관점에서 문둥병의 범주에 속하는 내용들이 총괄적으로 나온다. 그 중에서도 본 장은 주로 정함이나 부정함을 확인하는 일에 대해 언급하고 있다. 사람에게 악성 피부염이 생겼을 때 그는 더 이상 완전한 사람으로 간주할 수 없으며 예배에 참여할 수 없었다. 문둥병을 확인하는 절차는 다음과 같다. 사람의 피부에 의심스러운 상태가 발견되면 제사장은 관찰 후에 정하다라든지 부정하다라고 선언했다.
때에 따라서는 당장 결정을 내리지 못할 수도 있었다. 만일 부정함이 확정적으로 선언되면 당사자는 다른 사람에게 경고하기 위해 부정하다라는 말을 공개적으로 외쳐야만 했다. 그리고 그는 다른 사람들의 공동체로부터 따로 떨어져서 혼자 집 밖에 살아야 했다. 하나님께서는 직물과 가죽에 생긴 문둥병에 대해서도 말씀하셨는데 이는 곰팡이가 슬어 생긴 어룩이나 그와 비슷한 것을 의미한다. 이 같은 경우에도 문둥병의 경우와 거의 동일한 방법으로 정함과 부정함을 확인하게 된다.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의복은 매우 귀중한 생활 필수품이며 이는 신체를 보호해주는 생활 환경 전체였다고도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이처럼 귀중한 의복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문둥병으로 부정하게 되었을 때는 아낌없이 불태워 버려야 했다. 죄의 유혹이 되는 것은 단호히 그리고 깨끗이 제거해 버려야 하기 때문이다. 자칫 의복을 아까워하는 마음으로 부정한 옷을 그대로 입는다면 그는 온몸과 영혼까지 부정하게 되어 거룩하신 하나님에게서 영원히 멀어지고 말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잠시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 말씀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것이 핵심적인 전체적인 내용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거룩한 삶은 우리가 대단한 업적을 이루거나 유명한 사람이 되어야 거룩한 삶을 산다 라고 하는 말씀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내게 주어진 일상의 평범한 삶인데 그 일상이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 삶이 아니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거룩한 삶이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 13장은 정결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떻게 삶을 사는 것이 정결하게 사는 것이고 또한 거룩하게 삶을 사는 것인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는 나병과 죄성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병과 죄성. 성경에 보면 나병에 대한 말씀이 많이 등장합니다. 대표적으로 신약에서는 나병 환자를 치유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계시고, 또 구약에서는 나병에 걸렸던 나아만 장군에 대한 말씀 대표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런데 13장에 등장하는 이 나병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문둥병에 속한 나병뿐만 아니라 악성 피부를 통틀어서 나병으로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공동체에 나병 환자가 생겨지면 그 제사장에게 찾아가서 나병을 보고하고, 제사장은 나병 환자를 관찰하고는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일정 기간 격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나병에 관한 말씀의 내용들입니다. 대표적으로 보니까 26절에 보면, 그러나 제사장이 보기에 그 색점에 흰 털이 없으며 그 자리가 피부보다 얕지 아니하고 빛이 옅으면 그를 7일 동안 금고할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나병은 고통을 잘 느끼지를 못한대요.
그래서 실제로 본인은 죽어가고 있지만 당사자는 죽어가고 있는지를 잘 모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병이 전염되어지고 있으면 결국 공동체 전체가 힘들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간의 죄가 그렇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죄가 너무 짙으면 본인은 죽어가고 있는데 죽어가고 있는지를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전도사 때 사역하고 있던 어느 집사님이 있으셨는데 이분은 모일 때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좀 평소에도 좀 심각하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었었는데, 그런데 그분과 만나는 분들은 한 6개월 정도 지나면 똑같이 부정적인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전염이 되는 것 같습니다. 부정적인 말은 이상하게 재밌고 이상하게 할수록 더 하고 싶어지는 생각이 들어져요. 그런데 그 부정적인 말이 스스로 자기를 죽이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가 이제 다른 교회로 발령이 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오랫동안 사역을 했었었는데 이제 발령이 되어가지고 어떤 분이 그때 이제 전도사로 이제 목사로 가게 되어졌는데, 목사님 어느 어느 집사님 아시죠? 하시더니까 보니까 그분의 친오빠인 거예요. 보니까 친오빠가 안수 집사님이신 거예요. 근데 이제 몇 달 지나고 보니까 그 안수 집사님도 그 전에 있었던 여동생하고 성격이 참 비슷해요. 처음에는 그냥 다른 사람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을 하는구나 라고만 간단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가만히 보니까 두 분 다 세상을 부정적으로 살아요. 그래서 그러는지 말씀은 많이 아시는 것 같은데 인생은 잘 열려지지가 않는 느낌이 잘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분들의 아이들을 보니까 성격이 좀 비슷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거의 보지를 못했어요. 제가 이런 것을 보면서 참 죄는 전염되는구나. 그리고 나의 영적인 상태를 인식하지 못하게 되어지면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되어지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너무 신기한 게 성도분들은 한 교회에서 쭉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참 대체적으로 많잖아요. 근데 목회자들은 발령이 되어서 아니면 다른 교회로 사역하게 되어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이상하게 그런 비슷한 일들을 많이 겪어요. 목사님 누구누구 아시죠? 제가 알고 있는 누구입니다. 물어보지도 않는데 먼저 와서 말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거든요. <laughs> 근데 보면 참 성격이 비슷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인천순복음교회 와서도 목사님 누구 아시죠? 하는 경우가 두 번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 내가 먼저 죄를 끊어버리지 않으면 그 죄는 이렇게 전염되는구나. 이게 공동체 전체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구나 라는 생각들을 참 많이 합니다. 여러분, 긍정적인 말을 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긍정적인 말 한마디가 내가 살고 공동체가 전체로 살아나간다는 것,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삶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의복과 이웃입니다. 47절부터 59절까지는 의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나병에 걸린 사람이 옷을 깨끗하게 입지 않으면 결국에는 다른 사람에게 전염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 옷은 불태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옷을 입을 때 그 옷을 비싼 옷을 입으라는 얘기가 아니라 깨끗하게 입으라는 것입니다. 요즘 개인주의 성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내가 좋으면 다 되지 라고 하는 생각들을 갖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옷 하나를 입어도 다른 사람 보기에 참 피해를 주는 옷차림은 좋지가 않다. 이런 것까지도 성경에서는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거룩한 삶이라는 거예요. 이런 것을 공동체 안에서 배우고 있다는 겁니다. 제가 요즘 2025년 한국교회 트렌드에 대해서 쓴 책이 있어요. 그 책을 이제 읽고 있는데 그 중에 한 내용이 좀 여기랑 좀 속해 있는 것 같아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를 많이 보잖아요. 종교와 상관없이 사람들이 이제 유튜브는 일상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타 종교에 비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설교를 듣고 유튜브를 통해서 CCM을 듣고 기독교 유명한 어떤 강의도 듣기도 하고 어쨌든 타 종교에 비해서 유튜브를 접하는 비중이 참 높대요. 여론조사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런 현상을 가리켜서 저도 처음 알았는데 유반젤리즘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유반젤리즘, 이런 현상을 가리켜서 유튜브와 텔레비전 합성어라고 합니다.
유튜브로 재미와 즐거움을 대신하고 복음 역시도 그렇게 되어지는 유반젤리즘 시대라고 하지만 유튜브가 절대로 따라오지 못하는 교회가 갖고 있는 고유 영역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 첫 번째가 성도와 성도끼리의 말씀에 의한 교제, 말씀을 통해서 삶을 나누는 이 교제는 절대로 유튜브가 따라오지 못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교회 학교 교육, 이거는 유튜브가 절대 따라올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인들, 일반 어른들은 그것도 이제 나이대에 비해서 나이대별로 이렇게 좀 선호도가 좀 다른데, 성인들은 주로 말씀을 유튜브로 많이 듣고 젊은 20, 30대일수록 CCM을 많이 듣는데요. 유튜브를 가지고. 어쨌든 젊은 사람들은, 성인들은 유튜브를 가지고 내가 어떤 것을 선택해서 이렇게 뭔가를 채우려고 하는 그런 양상이 있는데, 아이들은 절대로 유튜브로 뭔가를 선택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교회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성경 치료, 이게 어떻게 유튜브로 배웁니까? 교회에 와서 함께 경험하면서 나누고 교제하면서 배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면에 있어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좀 깊게 생각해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집니다. 아니, 성경에서 옷 입는 것까지도 이렇게까지 말씀하셔야 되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옷 입는 것까지도 다른 사람의 불편함을 주는 것은 거룩한 삶이 아니다 라고 하는 가르침이 어떻게 여러분 유튜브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영역들이겠습니까? 교회 안에서 배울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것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 성화의 삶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레위기 11장에서부터 레위기 27장까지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이 성화된 삶은 어떻게 사는 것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우리의 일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이 레위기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보로만 접하는 유튜브 시대, 우리에게 변화가 기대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변화가 따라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실천하고 경험하십시오. 그러면 주의 성령께서 함께 하셔서 그 말씀의 깊이와 넓이를 깨달아 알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저 여러분 삶과 늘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오늘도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일상의 삶에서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귀한 삶으로 우리를 날마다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